열여덟 번째가 자모사예요. 자, 원래 자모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요. 자식에 대한 사랑이 깊다야. 어머니를 이루는 말이야. 그 자모는 자식을 많이 사랑하는 어머니를 이루는 말이고, 자, 그러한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해서 정인보라는 사람이 쓴 전체 사십 개짜리 연시조야. 자, 역시 사십 개를 다 하진 않겠지, 그치? 자, 볼게요. 일수. 가을은 그 가을이 바람 불고 잎이 들고 가신님은 어이하여 돌아올지 모르는가. 자, 볼게요. 가을이라고 하는 계절은요. 그 가을이 바람 불고 잎이 다시 들고야. 계절은 계속 변해. 그리고 계속 돌고 돌아. 하지만 가신 어머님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인간과 자연의 대비가 있죠. 자연은 영원히 돌고 도는데 인간은 한 번 죽으면 끝이야. 살들이 기르신 아이, 옷, 품, 줄은 아소서 그랬어. 살들이 길러주신 그 아이가 옷의 품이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건 그 아이가 다 컸다라는 것이야. 그것을 아소서라고 하는 거는요. 어머님께서 날 잘 길러주셔서 이렇게 잘 컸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이제 내가 다 컸는데 돌아가셔서 다시 볼 수가 없네요 라고 하는 그리움과 감사함에 대한 표현이야. 그럼 여기까지는 그리움으로 가야 되고 여기까지는 감사함으로 가야 되겠지. 자, 이수갑게. 부른 배, 그러니까 자식의 배가 부른데도 불구하고 골리보고라고 하는 것은 어, 배고픈 걸로 여기는 거야. 배고픈 것으로 보고. 다 나은 얼굴인데 병이 들었다가도 다 병이 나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아플 거라고 여기는 거야. 하루 열두 시, 열두, 열두 때겠지, 그쵸? 하루 열두 때. 곧 어떨까 하시더니까 하루 종일 자식이 계속 배고플까봐 걱정, 계속 아플까봐 종일 걱정만 하셨는데 밤송이 쭈그렁인 채 그냥 그저 달려 삽니다 라 그랬어. 즉 어머님께서 계속 늘 제 걱정을 해주셨지요. 그 덕에 제가 그럭저럭 이렇게라도 살고 있습니다. 라고 어머니 사랑을 회고하는 거, 그리고 그 덕으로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은혜를 감사하는 거예요. 자, 이제 제십이 수 홀딱 넘어갔죠. 바리밥은 따뜻한 밥이야. 이게 따뜻한 밥은 남은 이게 정말 타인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자식.
따뜻한 밤은 다 자식을 주시고 잡순 눈이 찬 것, 여기 도치법 있는 거 보이죠? 어머니께서는 찬 것을 잡수시고요. 두둑히 다 입히시고, 누군? 자식은 두둑히 다 입히시면서 겨울이라 엷은, 얇은 옷만 어머님은 입고 계시고 되게 희생적이지. 솜치마 좋다 하시더니 보공이 되었다. 이거 볼게. 어머니께서는 자식들에게 다 모든 걸 주시느라고 겨울에도 얇은 옷만 입고 계셨어. 그런데 이 어머니가 솜치마 어디서 생긴 거야. 그래서 이거 너무 좋다고 막 아끼다가 아끼다가 결국은 보공되고 말았대. 이 보공이 뭐냐면 사람이 죽으면 왜 관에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러면 시체 이렇게 움직이지 말라고 옆에다가 막 이렇게 옷이든 뭐든 막 이렇게 겹겹겹 이렇게 쌓아준단 말이야. 그게 보공이야. 결국 어머니는 자식들한테 다 먹이고 자식들한테 다 입히고 정작 본인은 딱 솜치마 하나 있었던 거 아끼느라 입어보시지도 못하시고 결국은 돌아가신 거겠지. 그래서 어머니의 희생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고 있고 그러한 모습이 보여요. 자, 그 다음 시조 한번 가볼까? 십육 수야. 안방에 불이 들어오면 설마 님이 계신 듯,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안방에 불만 켜놓으면은 어머니가 다시 오셨나 하는 그런 착각을 한대. 그 닫힌 창 바삐 열고 몇 번이나 울었던가 그랬어. 많이 울었다 이거지. 산속에 추위가 이르니 어머니가 계신 곳이야. 그 무덤에. 추위가 이르니 님을 어이하올꼬 그랬어. 비록 어머니 돌아가셨지만 어머니가 계속 생각나는 것이고 어머니 무덤이 있는 곳에 어머니 그 무덤 속에서 추우실까봐 또 걱정을 하고 있어요. 서러라 서러라. 이거 지금 영탄적 표현이지? 서럽다 서럽다. 자, 어머니 돌아가시면 자식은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서러, 서러워하지. 그렇다 해도 아들도 딴 몸이야. 즉 어머니 돌아가시면 너무너무 서러워해. 하지만 자식은 곧 자기 살 길을 생각을 한단 말이야. 무덤에 풀이 우거진 오늘 이 살 붙어 있단 말인가. 무덤에 풀이 우거진 오늘인데 이 살이 붙어 있단 말인가 그랬어. 무덤에 풀도 잘 베주지 않으면서 자식인 나는 살 다 붙이고 잘 살고 있다는 거야. 빈말로 서운양함을 니나 믿지 마옵소서. 즉 아무도 서럽다는 제 말을 믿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어머님 돌아가신 거 서럽다 서럽다 해도 자식인 나는 내 몸 챙겨가면서 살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막 서럽다 서럽다 하는 말 아무도 믿지 마세요. 그냥 하는 말일 거예요. 라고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나 정성이 부족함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진짜 서럽다는 것이었기 때문에 반어적인 표현이라고 이거 꼭 잘 잡아내야 됩니다.
자, 밑에 한번 가볼게. 일 번. 화자는 자기가 살아있으면 자부심 느끼는 거 아니야. 어머님은 돌아가셨어. 풀은 막 우거졌어. 그런데 자기는 서러워하면서도 그 이 풀도 잘 정리도 못하고 자기 살찌우며 살고 있어. 우리가 마지막에 읽었단 말이지. 그럼 자부심이 아니라 자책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지. 어떻게 이렇게 어머니에 대한 돌아가셨지만 그 정성이 이렇게 부족하니? 라고 자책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요거 X로 갈 거야. 두 번째, 솜치마라고 하는 건 살아 계셨을 때 그렇게 아끼느라 입지도 못하고 결국은 돌아가실 때 관에 같이 넣었단 말이야. 그 안타까움이나 후회나 한을 느낄 수 있는 소재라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어머니에 대한 부조의가 있고 슬픔이 있는데 절대 극복은 안 될 거예요. 이거 X로 갈 거고요. 네 번째, 시간의 흐름을 순환적으로, 예, 우리가 맨 처음에 가을은 그 가을이야. 그러니까 가을은 또 가을이 온다는 거였어. 그러니까 순환적 개념이지. 그 부분이 바로 인간과 자연의 대조였단 말이야. 이거 맞는 거예요. 다섯 번째, 대조적인 소재 있었지. 좋은 밥, 따뜻한 밥은 자식 주고 차가운 것은 어머니가 드시고, 그래서 어머니의 희생적인 모성이 있었어요. 화자는 관조라. 예, 관조가 되려면 대상을 바라볼 때 한 발짝 떨어져서 그리고 감정을 드러내지 않아야 되겠지. 감정을 절제해야 되겠지. 근데 우리가 이 시는 감정을 충분히 표출했기 때문에 관조적인 어조란 말이 말이 아예 안 되는 거야. X예요. 자, 이 시조를 읽고 아이 끝났다 기뻐하지 마시고요. 오늘 내가 엄마한테 무슨 잘못을 했는지, 내가 평소의 모습이 어땠는지 여러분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하고 십구 강에서 만날 거야.